우리 운동하러 갔다가 조이한테 그랬잖아요. 북한 살기 좋은데 왜 왔냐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양에선 김영희입니다. 함흥에선 정하늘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북한의 공식 유튜브인 네. 은하라는 채널이 있잖아요. 네. 뭐 우리 민족끼리라는 채널이 폐쇄되고 지금 새롭게 만들어진 채널이 바로 은하라는 채널이에요 거기에서 뭐라고 하죠? 조선의 평범한 처녀가 나와서 네. 뭐 이런저런 일상이라든가 뭐 다양한 영상들을 가지고 북한 체제를 홍보하는 그런 영상인데 저희가 영상을 보면서 어떤 부분이 거짓말이고 얼탱이가 없는 부분인지 네. 좀 조목조목 함께 짚어보도록 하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선정한 영상은 어떤 영상이죠? 마이 히어로인가? 네. 배우자입니다. 마이 히어로인데 이게 어떤 영상이냐면 북한의 그6.25 전쟁에 대해서 네. 참전 용사들에 대해서 뭐좀 다루는 주제라고 보면 되는데 네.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 맞아요. 거짓말을 그냥 쏙 빼놓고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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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진실을 빼놓고 그냥 진실을 쏙 빼놓고 거짓말만 그냥 주구장창 해대는 이 영상을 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목이 마이 히어로. I am an ordinary Korean girl from an ordinary fam 어 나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아 평범한 조선 처녀이다라고 하는데 아 한번 보시죠. This is my grandfather. He was not 아 할아버지가 참전 용사네 네. 전쟁 로병이라고 하죠. 영웅은 네. 아니었지만 뭐 용감한 군인이었다. 근데 영어를 굉장히 잘해요. 어. 그건 인정 네, He was not a hero but a brave soldier oh, 영어를 굉장히 A hero but a brave soldier A war veteran 네, 자랑스러운 전쟁로병이었다 Now I'm old enough to realize that the battle stories he used to tell me and the people he used to recall were part of the history 네, 은하 가은장을 합니다. 그건 누구도 원하지 않았던 전쟁. 누가 일으켰죠 북한이 일으켰죠김일성이일으켰잖아요 네. 그건 누구도 원하지 않았던 전쟁. 여기까지만 딱 나오고 다른 부분은 언급을 안 해요. 이제 봐보죠 한번 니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꼭 이겨야만 했던 전쟁 아...이 참 쉽지가 않아요 the 아 자기 집 가풍에 따라서 여기에 <laughs> 왔다 이러는데 전쟁 로병 과정이니까 뭐 맞겠죠 그러면 음, 강의실 가봤어요? 네 가봤죠 아 어때요? 표현뭐 생각이 없었고 가면 뭐아 그냥 인사해야 되는구나 꽃다발 갖다 줘야 되는구나 그냥 의무적으로 갖다 줬어요 너 사상문제였어? <laughs> 아닙니다 <웃음> 네, 이게 뭐 전쟁 영상들 이렇게 좀 소개하는 건데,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기도 전쟁이 왜 일어났다라는 걸이 영상에서는 말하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 북한이 일으킨 전쟁이니까, 네. 근데 그래도 그나마 많이 변했네. 살짝 외국이 아니라 외국이 들어가기 시작하네. 네. 조선 사람들에게는 돈은 물려 설 것이 없었다. 즉, 다시 말해서 자기네는? 도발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도 좋네. 그렇죠. 같은... 그러니까 미국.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네. 해야만 했다. 맞아맞아 음, 뭐 폭탄 떨어지고 막 그런. e n p u l a t i o n territory, economy, and military equipment. The two-year-old republic and the formed coalition forces could not be a match. And no one expected the war would last as long as 1, days. and would go into history as the fiercest and the most brutal war since the second world war innumerable innocent people killed and not a single brick remained intact uh, and, io, itself, it was the koreans who became the winner 조선영화방송 보는 것 같은데? 야, 북한 기록영화를 보는 어. 거네데요 승리라고 부르는 리우는 리우는 네. 조선인민이 세계 최강 아그래도 미국의 세계 최강이라고 하긴 하네요 아 그렇네 the... 연합세력 연합세력이 아니라 연합세력의 침략에 맞서 자기의 영토를 지켜냈기 때문다은은내기다 참패. Total... 참패를 <laughs> 면치 못했대요. 그러니까 지들이 응. 이겼대. 응, 무조건 어. 이겼다는 거지. 건. a <laughs> 그래서 7일 7을 </7월> 전승 기념주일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자기가 이겼다고. n a r a y i was a e n 어, 원자탄과 법병총의 <laughs> <보병청의 웃음> 대결이었다고 하는데 아, 어, 북한이 그때.

5이 일본의 군 일자들은 마스터들이 되었다 그리고 부모님들을 학교에 보내줬다 어디를 믿어? 국방력 관련사 응 모든 것을 지키기 위해 자랑받는다 북한 영화잖아요 리스복 영 그렇죠 리스복 영웅이 적의 하점을 막아서 아무튼 굉장히 유명한 영웅으로 칭송받는 사람인데 아 어, 북한의 뭐 선전물 이거 뭐 보면 그냥 안 넘어갈 수가 없다니까 그냥 유튜브가 아니다 이건 그냥 응, 체제 그냥 그 체제 선전 어. 그냥 기록용화네 지겹게 봤는데 어 리더가 있었다는데 서른 살의 리더가 있었다는데 그 사람이 바로 김일성이었다 <laughs> 김일성이 왜 이때 서른 살밖에 안 됐나? 아 맞네 서른 아홉이긴 해 굉장히 김일성도 젊었을 때 이렇게 했네. 그러네. 다, 다 해먹었네. 그죠 옛날부터 열병식을 했구만, 아주. 아, 보이시나요? 너무 느끼하게 아, 생겼네. 모자이크 처리해야 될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이는 게 없다. 평양이 맞죠 여기가 방문가 이잖아요 아. 못 가봤어, 저기. 아, 어, 다행히. 어, And thank them for what they have achieved. 음, 이 사람들이 most of them. 어 되게 전쟁에서 김일성의 뭐 오른팔 왼팔로 음. 했던 사람들 이고유저수는류영수 배경은 어 사단, 사단에 어 거기 사단장이었나봐요 어다뭐 그냥 간부들만 이렇게 다 해놨네 야 이게 못 보겠는데 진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북한은 이렇게 선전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진짜로 뭐 전쟁은 한국이 먼저 일으킨 거다. 네. 그러니까 미국하고 음, 한국이 같이 합세해가지고 먼저 일으킨 거다 이렇게 하는데 한국에 실제로 이렇게 믿는 사람들도 있을까요? 진짜로 난 그게 궁금하네. 아 북침을 했다. 네네 남쪽을 고향으로 둔 사람들 중에도 이렇게 북한이 먼저 일으킨 전쟁이 아니라 우리 한국하고 미국이 먼저 일으킨 전쟁이라고 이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도 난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유튜브 유튜브가 지금 한 2만 명좀 넘게 구독자가 있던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u b e YouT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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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거 u t u b e YouTube, y o u t u b 그 YouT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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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u t u b 좋은데 왜 왔냐고. 아. YouTube, y 아요 t u b e YouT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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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u 거기서 운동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할아버지가 옆에 오더니 강류를 알아봤어요 그 이만감에도 나온 네. 걸 보고 아 그때 그분 아니냐 하니까 강류가 아 맞다고 하니까 그 분이 와서 하는 말이 진짜로 궁금해서 그러는데 살기 좋은데 왜 왔냐고 와... 진짜 충격 먹었어요 그래서 뭐 나이 드신 분이고 하니까 저희가 뭐할 말도 없고 해가지고 아네 그냥 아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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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그냥 그렇게 보냈어요 맞아요 진짜 그렇게 질문한다는 자체가 저는 철방에 딱 매달렸다가 내려가지고 네아네 맞습니다네 박선이 보내고 그리고 뭔가를 하면서 와 또라이인가 이런 생각을 할 만큼 진짜 와, 질문이 너무 이상했어요 아 그날 좀 그래서 뭐 아무튼 그분이랑은 뭐 네. 별 트러블 없이 네. 잘 보내드리고 그랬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이 영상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었고 다 거짓말입니다 이거 네. 다 거짓말이고 역사를 왜곡하고 근대사뿐만 아니라 뭐다 그냥 북한은 음. 다 왜곡한다고 보면 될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바로 알았으면 그리고 북한의 실제로 체제가 어떻게 이렇게 선전을 하는지 그런 것도 좀 알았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북한의 공식 유튜버인 우나 채널의 영상 속에서 다루는 내용을 우리가 진실된 내용과 그리고 고시된 내용 이런 것들을 파헤쳐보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